4년 후, 10년 후. 미래의 나는 어떤 모습일까? 로봇 엔지니어? IT 프로그래머? 에너지 전문가? 미래의 나, 나만의 멋진 미래를 손에 잡힐 듯 가까이 보여줍니다. 우리 함께 가요, 꿈을 향해. 한국산업기술대학교. 이룰 수 있다고 생각될 때 꿈은 비전이 된다.
로봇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런데 막상 대학을 가려니 꿈은 그냥 꿈에 불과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에너지 분야가 미지의 세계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만큼 미래가 불투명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었죠.
게임에 정말 미쳐 있었어요. 그렇지만 누구나 다 좋아하는 것이 게임인데 나만 특별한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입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는 꿈이 아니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꿈과 비전의 차이는 이룰 수 있다고 믿고 실천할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대학 선택은 바로 손에 잡히지 않았던 꿈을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진 비전으로 만드는 첫 관문입니다. 나의 비전이 대학의 비전이 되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 여러분의 비전이 바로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성공한 사람들 뒤에는 늘 훌륭한 멘토가 있다.
대학은 넓고 할 일은 많다. 그런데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이것이 보통 새내기의 딜레마죠.
공부만 열심히 한다고 끝이 아니에요. 세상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니 새로운 트렌드를 읽고 늘 선택을 해야만 하죠.
입학하고 나서 처음엔 혼자 모든 일을 해야 할 것만 같은 걱정이 들었었죠.
그런데 우리 학교에서는
그런 고민들이 아주 쉽게
해결된 것 같아요.
그건 바로 우리 대학에서 훌륭한 멘토를 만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전임 교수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 경험이 풍부한 겸임 교수와 가족회사 임직원인 직업 비전 멘토가 있고, 특정 과목의 우수한 선배와 그 과목 학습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 후배가 팀을 이루어 협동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
한국산업기술대학교에서는 다른 대학에서는 보기 힘든 서로에게 시너지를 일으키는 끈끈한 배움의 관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험만큼 강력한 교육은 없다.
강의실의 이론을 현장에서 체험하는 교육은 대한민국에서 우리 대학이 최고입니다.
학생들 모습을 보면 10년 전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학사 과정은 물론 석박사 과정을 통해 LED 전문가를 육성하여 LED 분야 선도 기업들과 탄탄한 산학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It's difficult to compare why KPU is different from other universities. Why? It's because KPU is different. Really different.
산학융합형 교육 모델인 엔지니어링 하우스는 산업체의 기술 개발과 대학의 교육 활동을 대학 내 한 공간에서 운영함으로써 기업의 신상품 개발과 교육을 접목한 산학교육 시스템입니다. 글로벌 혁신기업이 요구하는 인재가 되려면 바로 이처럼 기업 맞춤형 교육을 체험할 수 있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가 정답입니다.
4년 후, 10년 후의 내 모습, 이제 좀 손에 잡힐 듯한가요? 꿈이 생생한 비전이 되며 비전을 향해 함께 달려갈 멘토가 있고 기업이 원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 나만의 멋진 미래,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한국산업기술대학교.